실무에서 흔한 경우인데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장남에게만 증여하고 싶은데 나중에 유류분 소송을 피하기 위해 장남의 배우자인 며느리나 손자녀에게 사전에 증여하는 경우, 이는 제3자에게 한 증여에 해당하고, 따라서 망인이 사망하기 1년 이전에 며느리나 손자녀에게 증여한 재산은 원칙적으로 특별수익에 포함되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사전 증여받지 못한 다른 상속인이 추후 유류분을 청구할 때 이 재산들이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유류분 금액에 많은 차이가 나겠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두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3자가 증여받은 재산이 이와 관련된 상속인이 받은 것과 다름이 없다는 걸 증명하는 방법인데요. 장남 대신 큰 며느리와 손자녀에게 증여한 재산은 장남이 받은 것과 동일하다고 증명하는 겁니다. 부부로서 함께 생활을 영위하며 경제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는지, 증여 당시 손자녀들이 미성년자였거나 상속인과 동일 주거지에 거주하고 있었는지, 부동산을 장남에게만 단독으로 증여한 게 아니라 같은 날 장남, 며느리, 손자, 손녀까지 4분의 1 지분씩 증여가 함께 이루어졌는지 등을 면밀히 검토하여 며느리나 손자녀가 증여받은 재산을 장남의 특별수익에 포함시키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제3자 증여에서도 증여 당사자 쌍방이 유류분권자에게 손해를 미칠 걸 알면서도 증여한 경우엔 망인이 사망하기 1년 전에 증여한 재산도 특별수익에 포함시키고 있는데요. 따라서 증여 당시 증여 당사자들의 악의를 입증해 기간 제한 없이 오래전에 증여한 재산도 특별수익에 포함시킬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망인이 경제력이 전혀 없음에도 사망하기 몇 년 전 전 재산을 며느리에게만 증여한 경우와 같이 망인의 재산 상태와 증여 당시의 정황, 그리고 증여 후에 남겨진 상속재산 등을 고려해 악의를 입증하는 방법입니다. 설명드린 두가지 방법 모두 증여받은 당사자의 상황이 사람마다 다르고 당연히 각 상황에 따라 이를 입증하는 방법이 달라져야 하기 때문에 모든 상황에 맞는 방법을 이 영상 하나로 설명드릴 순 없습니다. 다만 제가 진행했던 사건들 판결문을 이해를 돕기 위해 가져와 봤는데요. 오늘 설명드린 조회와 입증을 완벽히 진행했다면 이 판결문과 같이 다른 상속인의 가족들이 받은, 즉 제3자 증여된 재산도 충분히 특별수익으로 포함시킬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